부호를 바꾸시고요. 이런 거예요. 근데요, 삼 차 방정식이니까 하나씩 곱해서 더한 거를 우리는 뭐라고 불러요? 세근의 합. 세 개를 곱해서 더한 거를 세근의 곱 이렇게 부른다고요. 됐나요? 그러면 세근이 알파, 베타, 감마니까 여기는 뭘 쓰는 거예요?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를 해서 부호를 바꾸고요. 둘곱더가 누구예요? 알파, 베타, 베타의 감마, 감마의 알파 하시고 그대로 쓰시면 되고요. 됐나요? 세근의 곱은요, 알파, 베타, 감마 이러시면 된다고요. 해놓으시고 어떻게 한다? 양변에 A를 곱하시면 된다. 됐을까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이랑 삼이랑 사를요 세근으로 합니다. 삼차항의 계수는 일이고요. 삼 차 방정식 만들어주세요 라고 하면 어떻게 하는가요? 일단은 이렇게 만드세요. x의 세제곱, x의 제곱, x 상수 이퀄 제로. 자, 여기는 누굴 쓴다? 세근의 합 부호 바꾸고 다 더하시면 얼마예요? 구 마이너스 구. 됐나요? 여기는 둘씩 곱해서 더한 것 부호 안 바꾸고요. 육이고요. 십이고요. 팔이고요. 이십육이네요. 그쵸? 이십육. 여기는 세근의 곱, 세 개 다 곱하시면 이, 삼은 육, 사, 이십사인데 부호는 어떻다? 바꾸시고요. 됐나요? 그리고 나서 양변에 누구를 곱해야 돼요? 삼차항의 계수를 곱해야 되는데 일이니까 안 해도 되고요. 이렇게. 됐어요? 자, 작성하는 거는 여기 있는 이 차 방정식 작성과 삼 차 방정식 작성까지만 잘 하시면 되는데 이왕 나온 거 구색 맞추기로 사 차 방정식 작성도 한번 해보자고요. 구조는 똑같아요. 됐나요? 자, 요거는 그냥 한번 참고 삼아 해보는 거예요. 사 차 방정식 작성하세요 라는 문제는 잘 안 나와요. 삼 차 방정식 작성하세요 라는 문제는 잘 나와요. 이 차 방정식 작성하세요 라는 문제는 잘 나왔죠? 됐나요? 어, 실패 한 거잖아요. 이렇게. 자, 그러면 이번에는 사 차 방정식을 만들어 볼 거예요. 사 차 방정식은 네 근이에요. 자, 네 근이 누구냐면은 알파, 베타, 감마, 델타고요. 사차항의 계수가 A예요.
어떻게 만들까요? x의 네 제곱 하시고요. 빈칸에 x의 세제곱이고요. 빈칸에 x의 제곱이고요. 빈칸에 x이고요. 빈칸에 상수이고요. 이퀄 영. 이거 메꿔놓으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는 누가 들어가면 된다고요? 하나씩 곱해서 더한 것 해놓고 부호 바꾸시고요. 여기는 둘씩 곱해서 더한 것 그냥 쓰시면 되고요. 얘는 세 개씩 곱해서 더한 것 부호 바꾸시고요. 여기는 네 개씩 곱해서 더한 것 그대로 쓰시고요. 근데 이게 뭐 네 근의 합, 네 근의 곱 뭐 이렇게 될 거고요. 그럼 굳이 쓰자면 얘는 뭐예요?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 더하기 델타가 되면 될 거고요. 얘는요, 알파 베타 더하기 점점점 얼마? 어, 감마의 델타. 여기는요, 알파 베타 감마 더하기 점점점 어, 베타 감마 델타. 여기는요, 알파 베타 감마의 델타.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놓고 마지막으로 뭐 하는 거예요? 최고차항의 계수 a를 곱해주시겠다. 여기서 여기까지 묶어서 a 곱해주시면 돼요. 됐나요? 근데 잘 안 물어봐요. 여기까지는 잘 하시면 되고요. 되셨죠? 오케이. 자, 그 다음 네 번째 켤레근 이야기할게요. 켤레근 네 번째. 그러니까 이 차 방정식 복습이에요. 켤레근 네 번째 켤레근. 음. 이 사가 아니죠. 로마자 사 번. 그래서 일 번. 어, 일 번에 이건 다시 복습. 일 번. A의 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equal 영인데 이거 영 아니고요. 됐나요? A, B, C는 실수고요. 됐나요? 즉 실계수 이 차 방정식에서 됐나요? 한 근이 됐나요? 한 근이 P 플러스 큐아이이면 다른 한 근은 누가 된다? 이하의 켤레복소수 누구? P 마이너스 큐아이입니다. 이야기 됐나요? 오케이.
A의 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equal 영인데 얘가 영 아니고요. 됐나요? 이때 a, b, c가요. 어, 유리수예요. 유리계수 이 차 방정식이에요. 됐나요? 한 근이 p 플러스 q 루트 m인데 루트 m이 무조건 무리수라면, 됐나요? 다른 한 근은 다른 한 근은 무조건 뭐가 된다? 켤레 무리수. 누구? P 마이너스 Q 루트 m이 된다. 이건 이 차 방정식에서 한 거잖아요. 됐죠? 그럼 삼 차 방정식도 마찬가지예요. 네. 두 번, 어, 두 번째. 사 차도 마찬가지긴 한데 사 차는 안 물어보니까 이제 확장은 안 할게요. 삼 차까지만 할게요. 일 번. 아니 그냥 여기는 어차피 실계수만 물어볼 거니까 아니 두 개 다 합시다. 자, A의 X의 세제곱 플러스 B의 X의 제곱 플러스 C의 X 플러스 D equal 영이고요. 됐나요? 이거는 영 아니니까 삼 차 방정식인데 A, B, C, D가요 실수예요. 됐나요? 이런 걸 우리는 실계수 삼 차 방정식이라고 해요. 되셨나요? 여기에서 한 근이 됐나요? P 플러스 큐아이이면 됐나요? 삼 차 방정식 근이 몇 개예요? 세 개잖아요. 세 개. 그러면 남아있는 두 개 중에 한 근이 됐나요? 다른 한 근이에요. 다른 한 근이 바로 뭐가 된다? P 마이너스 큐아이가 됩니다. 이런 거예요. 됐나요? 그럼 나머지 하나는요? 지금 자 보세요. 서로 다른 두 허근이 나왔잖아요. 나머지 하나는 무조건 뭐일 수밖에 없다? 실근일 수밖에 없다. 됐나요? 오케이. 두 번째는 이거예요. A의 X의 세제곱 플러스 bx 제곱에 플러스 cx 플러스 d equal 영이고요. 이때 a, b, c, d는요 유리수예요. 유리계수 삼 차 방정식이고요. 그러니까 얘는 영 아니고요. 한 근이, 한 근이 p 플러스 q 루트 m이라면요. 다른 한 근이 자동으로 누가 된다? 다른 한 근이 p 마이너스 q 루트 m이 됩니다. 이게 무리수로 남아있을 때. 됐나요? 그러면 근이 세 개가 나와야 되는데 하나가 무리수고요. 또 하나가 무리수예요. 남아있는 근은 유리수일까요? 무리수일까요? 무조건 유리수여야 돼요. 됐나요? 그래야지 계수들이 유리수로 나올 거거든요. 증명은 안 할게요. 됐나요? 요 정도 켤레근 이야기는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자, 그 다음 마지막 다섯 번째. 일 번은 자, 요거는 자주 등장하는 방정식, 삼 차 방정식이에요. x 세제곱 이퀄 일이라는 방정식에, 됐나요? 허근 이야기예요. 허근. 허근을 우리는 이렇게 쓰고 W라고 읽어도 되고요. 일반적으로 오메가라고 읽어요. 오메가. 됐나요? 옛날 그리스의 W인데 옛날에 우리가 그 옛날 우린 지금 A라고 읽는 거를 옛날에는 알파라고 읽었고요. 지금 B라고 읽는 걸 옛날에는 베타라고 읽었어요. 옛날 그리스에는. 그러면 우리가 지금 W라고 읽는 거를 옛날 그리스에서는 오메가라고 읽었다 이거예요. 되셨나요? 오메가. 그래서 그냥 우리 정확한 용어를 씁시다. 그냥 오메가라고 읽으면 돼요. 오메가. 자, 그러면 이 방정식의 허, 한 허근이, 한 허근이 됐나요? 그럼 자 보세요. 허근이 하나가 나왔어요. 계수가 다 실수잖아요. 실계수 삼 차 방정식이니까 한 허근이 오메가면 됐나요? 나머지 한 근은 누군 거예요? 이 오메가의 뭐? 켤레복소수. 됐나요? 자, 그래서 이 방정식을 풀면요, 근이 하나가 오메가고요, 하나는 오메가 바고요. 됐나요? 실근 하나가 있어야 되겠네요. 실근 하나는 누가 봐도 누구예요? X 뭐 집어넣으면 성립해요? 어, 실근 하나는 일이고요. 이렇게 됩니다. 됐나요? 오케이. 근데요, 실제로 이 방정식은 어떻게 푸느냐면은요, x 세제곱 마이너스 일 이퀄 영이라는 방정식을 풀 거고요. 인수분해하면 x 빼기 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이퀄 영이라는, 자, 영이라는 이 일 차 방정식과 이 차 방정식을 풀 거 아니에요. 이걸 풀었을 때 x 이퀄 일이라는 실근이 나오고요. 이걸 풀었을 때 두 근이 누구인 거예요? 오메가와 오메가 바가 되는 거다 이거예요.
됐나요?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여러 가지 결론들을 정리만 한번 해보고 외우실 필요는 없고요. 여기서 그냥 따라 해보시면 돼요. 이 삼 차 방정식의 한 허근이 오메가니까 오메가 세제곱은 일이고요. 당연히 오메가의 바의 세제곱도 일인 거예요. 되셨나요? 오케이. 근데 이 방정식의 두 근이 오메가와 오메가 바니까 두 근의 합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는요 얼마예요? 마이너스 일이고요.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의 바는 얼마예요? 일인 거네요. 됐나요? 자, 그리고요 이 방정식의 근이니까 얘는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일이 영인 거고요. 오메가 바 더하기 제곱 더하기 오메가의 바 더하기 일도 영인 거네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외우실 필요 없고요. 집어넣고 막 찾는 거예요. 됐죠? 자, 그러면 자 보세요. 여기에서 이걸 넘기시면 오메가의 제곱 더하기 오메가가요 마이너스 일이네요. 이거 두 개 더해서 마이너스 일이고요. 이거 두 개 더해서 마이너스 일인데 얘랑 얘랑 같으니까 아 결론은 오메가의 제곱이랑 오메가의 바가 같은 거고요. 됐나요? 여기에 각각 켤레복소수 붙여도 같은 거니까 아 오메가 바의 제곱이랑 오메가는 같은 거예요. 됐나요? 그래서 실은 이 방정식의 세 근이 누구냐면은 오메가랑 오메가의 제곱이랑 일이랑 뭐 이렇게 쓰셔도 상관은 없는 거예요. 됐나요? 이게 되게 헷갈리는 거 많거든요. 일단 요 정도 정리해놓고 문제 풀면서 여러분들이 적응을 하시는 수밖에 없어요. 다양한 형태로 변형이 많이 돼요, 얘는. 근데 더 헷갈리는 거는 얘랑 비슷한 놈이 하나 더 있다 이거예요. 됐나요? 그게 누구냐면은 이 친구예요. x의 세제곱 이퀄 마이너스 일이라는 방정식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합니다. 됐나요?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얘를 오메가라고 하면 됐나요? 자동으로 누가 한 근이냐면은 오메가 바도 한 근이에요. 됐나요? 그럼 이 방정식 풀면 근이 세 개가 나올 건데 하나가 오메가고요. 하나가 오메가 바고요. 누가 봐도 마이너스 일이 하나의 실근이잖아요. 이렇게. 그쵸? 그러니까 실근 하나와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가지고요. 근데 어떻게 푼 거냐면 얘는 x세제곱 플러스 일 이퀄 영이라는 방정식을 풀고요. 이걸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일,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이퀄 영이라는 방정식을 풀 건데 얘 이퀄 영이라는 일 차 방정식을 풀면 x는 마이너스 일이 나오고요. 얘 이퀄 영이라는 방정식을 풀면요. 두 근이 하나가 오메가고요. 하나가 오메가 바가 나옵니다. 이런 이야기예요.
됐어요? 자, 이제 얘를 정리하는 거예요. 정리. 자, 볼게요. 여기서는 오메가의 세제곱이 마이너스 일이고요. 오메가의 바의 세제곱도 마이너스 일이고요. 됐나요? 그 다음에 이 방정식이 두 근이니까 두 근의 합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의 바는요 얼마? 일이고요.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의 바가요 일이고요. 됐나요? 그 다음에 여기 집어넣어도 성립하니까 얘는 오메가 제곱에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일이 영이고요. 됐나요? 오메가 바의 제곱에 어, 마이너스 오메가 바 플러스 일도 영이네요. 됐나요? 그럼 얘를 봤더니 자 보세요. 얘는 음, 어, <clears throat> 어떡하지 어떡하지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 네. 음. 둘 사이의 관계는 뭘로 뭘로 어, 응? 응. 그냥 뭐 요 정도? 응. 왜 정리가 안 되지? 잠시만. 오메가 제곱이고 마이너스 오메가 음, 이거는 관계가 없군요. 오케이 오케이. 네, 일단 요 정도 정리할게요. 됐나요? 네. 음. 네, 나머지는 풀어보시면 될 거고. 네, 잠깐 쉬었다가 이제 여기 문제 풀고 마무리할게요. 됐죠? 오케이. 네. 어, 삼, 사 차 방정식 푸는 거의 이론은 다 했어요. 됐죠? 네.